얘는 a분의 삼인데 이거 생각하면은 어렵게 삼 나누기 a라고 보면 돼요. 그럼 여기다 a 대입, 대입시켜주면은 이분의 삼이 될 것이고 곱하기로 바꿔주면은 삼분의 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약분되니까 이가 될 거예요. 얘가 이래. 그 다음에 구해보자. 똑같이 b분의 이십오는 이십오 나누기 b가 될 것이고 대입시켜주면은 이십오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오 곱하기로 바꿔주니까 이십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이 약분 약분 시켜주니까 오가 남을 것이고 일이 될 것이고 곱해주니까 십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식은 지금 더하기로 돼 있으니까 얘랑 얘 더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마이너스 십이 될 것이고 정답은 얘가 더 크니까 빼준 다음에 음수 붙여주면 되겠네. 이렇게 이해될까 안 될까?
돼요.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푸는 방법은 어, a분의 삼을 대입시켜주면은 이 상태에서 대입시켜주면 이분의 삼이고 삼이야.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냐면 이분의 삼이고 얘를 분수로 바꿔줘요. 일분의 삼으로. 얘가 둘이 곱한 게 분모, 둘이 곱한 게 분자, 약분시켜주니까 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해돼요?
네.
얘도 똑같아요. b분의 이십오는 똑같이 써줘. b 마이너스 이분의 오고 얘를 분, 분모로, 어, 얘를 분, 분수로 바꿔야 되니까 일분의 이십오. 둘이 곱하면 분모, 둘이 곱하면 분자. 약분시켜주면은 일, 영이니까 마이너스 십. 둘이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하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을 다 가르쳐줬어요. 음. 근데 지금 해야 될 것은 이거 삼 나누기 a다, 삼 곱하기 a분의 일이다 곱하기로 바꿔주는 식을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